충북 괴산과 경북 문경 경계의 대야산 동편에 자리 잡고 있는 둔덕산을 약 6시간 반 동안 산행한 동영상입니다. 산행은 좀 어렵지만 마귀할미 통시바위 주변 장관을 이룹니다.
백두대간이 지나가는 충북 괴산 대야산에서 동남쪽으로 이어진 능선에 다소 험한 암릉 구간에는 마귀할미 통시바위와 마귀할미 선녀바위가 있습니다. 그 마귀할미 통시바위를 지나서 오늘 산행 목적지인 둔덕산까지 가는데 그 능선 남쪽으로는 채석장이 몇 군데 있고요. 정상인 둔덕산에 올랐다가 되돌아서 가리막골로 하산하는데 날씨도 별로 안 좋고 해서 날이 오는 영상은 비교적 짧습니다. 이 둔덕산 북쪽으로는 주변의 산들과 수석이 너무 아름다워서 선녀들이 하늘에서 내려와 놀았다는 전설이 있는 선유동 계곡이 있습니다. 또 이상한 전설이 하나 더 있는데 힘이 센 장수 한 사람이 이 선유동을 지나다가 선녀들이 놀고 있는 모습을 보고 그 중에 한 선녀를 붙잡으려고 하다가 선녀가 재빠르게 승천으로 헛손질을 하고 반석을 짚게 되니 그 장수의 손바닥이 뚜렷하게 선유동 반석에 박혀 오늘날까지 볼 수 있답니다. <laughs>
장마철이라 길이 끊겨서 이평 삼성교에서 하차해서 걷기 시작했습니다.
10시 24분 여 갈림길에 왔네. 중대봉. 아, 중대야산으로 반 10시 33분. 그렇게 심한 경사길은 지금까지 없었어요. 거기에 있는 안내판인데 곰바위가 70봉 중대봉 대야산 밀재 쪽으로 가는 거야. 밀재로 가고 있어. 여기 또 개울을 또 건너야 되네. 10시 50분 갈림길에 왔는데 여기서 우리 바른 쪽으로 가요. 10시 50분 잠깐 여기서 휴식을 취하는데 그 바른 쪽으로 조그마한 바위가 하나 있네. 상당히 빠른 걸음이었어 오늘. 이제 개울과 헤어져서 여기서 좀 오르기 시작하노. 11시 또 개울을 만나는구나. 아, 덥네. 원래 이 장마철 계곡길은 참 더운 거야. 비가 온 뒤라 여기까지도 물이 밀재 가까이 온 것 같은데. 11시 12분 밀재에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밀재. 여기 올라오니까 능선이라 바람이 이렇게 시원한 거예요. 이야, 아주 시원하다. 자, 우측이 이제 통시바위 쪽으로 11시 21분 출발. 11시 24분 710m의 밀재에서 능선에 올라섰어요. 바로 또 급경사를 내려가네. 25m가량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가요. 큰 바위 밑을 지납니다.
여기 비를 피할 수 있는 데가 있고 뒤돌아보죠. 올라가기가 힘들어요. 밀재에서 두 번째 봉우리 올라오다가 바라본 745봉을 지나서 다음 봉으로 갑니다. 멈추게 우회로 다시 한번 11시 48분 835봉 835봉 바로 밑에 갈림길이 있네. 굴 사이로 가는가 봐. 굴 사이가 아니고, 여기도 아니고 왼쪽으로 있는 이 바위 옆으로 돌아가는 거죠. 11시 56분 850봉, 12시 5분 830봉, 830봉에서 뒤돌아본 835봉에 우리 집 전망대 바위 있는 데로 가는 우측으로 아주 조망이 전망대 바위 우측 능선하고 전망대 바위에서 바라보는 그 계곡하고 지금 막 우리가 내려온 835봉, 845봉. 점심 식사 후 12시 38분에 출발해서 지금 여기 850봉 올라가 있습니다. 아, 이 사람이 넘어졌어. 또 850봉쯤 되는데 올라가는 것 같다. 12시 48분 870봉. 뒤돌아본 거야. 앞에 보이는 건 우리가 점심을 먹었던 전망대 바위.
12시 50분 881봉에 왔는데 밀재에서부터 여기까지가 백두대간길이고 이제 백두대간길과 떨어져서 좌측 마귀통시 할미 바위 능선으로 갑니다.
여기 있다.
어디 있어? 어떤가?
<laughs> 여기 있네.
아, 그렇다.
여기.
아, 작년에 했던 산오름 백두대간길 표시가 리본이 있네 그대로.
예. 예. 이쪽에 와서 보면 잘 보여.
반갑지?
예.
<laughs> 아니요, 산오름 백두대간 날짜도 그때 있었나?
날짜는 없었어요. 전화번호.
880봉. 조항산 갈림길에서 지나서 우리 지금 마귀할미 통시바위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880 전망대 바위였는데 안개가 지금 길게 막 올라서 저 앞에는 지금 돌 산이 있어요. 마귀할미 통시바위 가까이 왔는데 돌산에서부터 다시 한번, 아, 여기는 아주 만물상이야. 마귀할미 통시바위 올라가는 길.
벌산. 마귀할미 통시바위 앞에 있는 안내파 조항산이 1시간 20분, 둔덕산이 1시간 30분, 원형대 내려가는 길은 1시간 10분. 1시 3분 우리가 막 내려온 능선길을 뒤돌아보는 건데, 야, 이 위가 능선길.
그 나무래 그 밥이라고 들어보셨죠? 도창부수
다가 예, 보수만 있으면
서북쪽으로 대야산 쪽을 보지만은 역시 가스 때문에 잘 안 보여요.
아줌마.
우리 바이. <laughs>
한참 이어야 돼요.
네? 아니 원래 처음 만났을 때 그렇게 만났거든.
얼굴이 까맣게 나온다. 오케이. 자, 여기 지금 마귀할미 통시바위 위에 올라와 있어.
마귀 할머니 입같이 생겼네, 왜 그 저기 텔레비에서 나오는.
아, <laughs>
아, 마귀 할머니 누워서?
<laughs> 어, 어. 턱이 왜 이렇게 돼갖고.
아, 이게
마귀 할머니가 누워서 입을 다 코 같아, 그지? 턱을 벌리고 있는 그런 형이네.
아우, 거기 너무 그러지 마. 하지 마. 거기.
한 880m쯤 되는 것 같네. 마귀할미 통시바위. 마귀할미 통시바위 다음 봉우리에 있는 건데, 통시바위를 지나와가지고 뒤돌아보는 건데, 그래서
많이 넘어져.
예, 요 위에 여기 통시바위였고,
많이 넘어져. 준비 씨. 아, 무서워. 괜찮아요.
여기가 진짜네.
아, 저기는 우리가 내려온 봉우리. 자, 여기 또
아이고, 그럼 거기다 한번 가봐야지.
너까지 올라가면 바위 진짜 떨어진다.
교대로. 아유, 꽉 잡아요. 그렇게 잡으면 안 되고.
아니, 뚝 떨어진 거지 마. 잘이야.
뛰어.
아, 거기서 뭐야, 이거 똑같네.
우리가 내려갈 능선길.
여기
아이고, 주여. 아, 그냥 여기서 수가 일로 올라와.
저쪽에
어리니까 틀리는구만.
내가 여기 안 하고 안 하니까 큰일 날 뻔했네.
우리 일행이 벌써 가 있네. 나도 골라서 좋은 말만 해.
엄마 저 김대장은 저렇게 하고 서 있어.
뒤를 안 봤네.
아이고야.
이렇게 해가지고 내려오면 쉬워요, 이게 더.
수가 일로 오느라.
배낭이 끼겠네.
이런 길을 못 가. 지금 못 가. 왜냐면 반팔. 아이씨. 뒤로 해야 돼?
아니, 그냥 앞에 양쪽으로 그렇게 잡고요, 양쪽으로. 글로 올리면 더 힘들어요.
엄마.
못 내려가?
<laughs> 언니 어떻게 가?
저기 올라가라.
가만있어.
아이고.
가만있어 봐요.
나 여기 무서운가 봐. 난 거기 아니 강사 항상 급하게 해서 말아 무서워.
가만있어요?
꼬꾸라진다, 꼬꾸라져. 됐어. 아우, 미끄럽다 이거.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바위가 미끄럽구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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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내가 미끄러워.
855봉. 지금 내려온 봉우리를 뒤돌아보는 거예요. 갈 능선길 한번 따라가 보죠. 그러니까 내려온 봉우리 뒤돌아보는 거예요.
다녀오세요.
지나갈 봉우리인데 이 바위 밑에는 뭐 한 10명 정도는 비를 피할 수 있네. 뒤돌아본 거예요. 마귀 할미 통시바위 있는 데 같아.
고맙습니다.
여기 뭐야?
1시 52분 805봉.
이런 데 올라가기는 좋아.
속이 시원하네. 에? 이 밑에는 채석장이고. 자, 뒤돌아보죠.
돌아보니 마귀 할머니는 짐을 잔뜩 둘러맨 채 뭘 씹어먹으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요.
안 늘어.
얘는 석산인가?
아,
뭐 힘든 데가 많아. 좀 시설을 해놔야 될 것 같네. 선녀 마귀 할미 통시바위, 마귀 통시바위에 와 있는데 둔덕산은 여기서 1시간
손님 마귀도 할매로 통하는가 봐.
30분 할미 통시바위, 선녀 마귀 통시바위.
아까 둔덕산까지 1시간 반이라 그랬는데 지금 온 게 30분 만이 아니라 1시간 더 왔는데.
말갈기 마냥 생겼네. 나무가 능선 저 앞이 둔덕산인가 본데 뭐 98분 780 둔덕산은 바른쪽으로 탈출로는 범바위 4km 지점이고 물에 2시 20분 820봉 능선을 내려가네. 두 가지 꽃이 다른 거예요. 나비바 선녀 통시바위에서부터는 육산길이었어요. 비가 조금씩 올려오르네.
910봉인 것 같은데 여기가 등산길. 둔덕산은 여기서 500m네 정상이. 둔덕산 가는 길에는 지금 안개가 척하게 쭉 올라오고 있네. 960봉. 965봉에 올라왔는데 좌우측으로 뚜렷하게 능선 갈림길이 있네. 그 양쪽으로 이쪽하고 이쪽으로 갈림길이 크게 나 있을 뿐이에요. 정상 바로 밑에 그래서 헬기장이 하나. 이는 하산길. 앞에 보이는 게 둔덕산인데 저 헬기장에서부터는 약간 그 개갈지 능선을 걷다가 다시 참나무밭길이 있네. 965봉에서 지금 이게 875 안부까지 내려왔어요. 왼쪽으로 갈림길이 있네. 갈림길에서 이건 주능선을 따라서 직진하는 방향길이고 우리는 여기서 좌측으로 갑니다. 한 10분 동안 더 올라가요. 그 갈림길에서 정상 가까이 왔어요. 3시 11분 969m의 둔덕산 정상.
저희들이 그 이평 쪽에 출발해가지고 5시간 만에 여기 도착했어요.
안개에 묻힌 둔덕산 정상에 왔어요. 야, 직진을 하면 선유동 가는 길 갑니다. 우리 내려간다. 너 우리 집에 가자. 너도 다시 왔던 길로 한 8분가량 내려가서 갈림길까지 갈 거예요.
저요?
이 고개까지 8분 만에 다시 돌아왔어요. 여기서 지금 내려갈 겁니다. 내려가는 길은 계속 경사가 심하대. 이거 계속 지른 데다가 경사도 심하고 해서 아주 내려가기 굉장히 어렵고 물에 4시 37분 거의 일직선으로 된 자갈 경사, 매끄러운 경사길을 내려왔어요. 아, 내려오는 길 참 굉장히 위험했어요. 조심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옆에 개울이 흐르네. 여기 식수가 있는 모양이에요. 3시 53분 이제 돌길 경사길을 벗어난 것 같아요. 여기 지금 얼마냐? 여기는 웬 사기 그릇 조각들이 이렇게 많지? 4시 4분 430 임도 있는 데까지 내려왔어요. 4시 10분 375. 완전히 이제는 유원지가 될 만한 돌이 있는 데 왔어요. 돌개울. 4시 20분 용추폭포 갈림길이요.
자, 여기 차 한 잔씩 드세요.
청주 갔어요?
네, 청주 볼일 있어갖고.
여기 이제 다 끝나고서 이제 버스 있는 데 가까이 와 서 있어요.